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1-4라운드 보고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굉장히 고민이 좀 많이 되는데 이걸 먹고 한번 운명에 맡겨볼까요? 생각해온 건 좀 많지만 오늘 웬만하면 실용적인 걸 좀 하고 싶거든요. 내일이 이제 패치라서 한번 돌려볼게요. 나이스. 오늘 리산드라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리산드라 덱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초반부에 제가 좀 했었는데 당시에 좀 너무 좋았는지 그 너프를 시켰거든요. 근데 뭐 이런 말 하는 것보다 보여드리는 게 낫기 때문에 제가 오늘 갈 조합은 3 사극에 3화학공학 2학자를 기본 베이스로 무대복원 리산드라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엄청 좋아서 이대로 나온다면 1tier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만들어서 보여드릴게요. 방이 리산드라 나이스. 복원까지. 제가 이대로 리산이 나오면 1tier가 될 것 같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 이유가 이제 기본적으로 1tier deck은 웬만하면 찾기가 쉬워서 순방이 잘 돼야 돼요. 근데 이 친구는 이제 3코 2성이라서 찾기가 좀 쉬운 편이거든요, 4코 2성보다는. 그리고 망한 판이어도 이제 4코를 찾는 reroll은 대부분 8렙까지 좀 어거지로 가는데 이 친구는 3코 유닛이라 망해도 4라운드에 7렙 찍고 reroll을 돌려서 어느정도 덱을 갖출 수가 있다는 거죠. 아무튼 뭐 이론은 그렇다는 건데 뭐 어디까지나 그냥 제 경험상이에요. 경험상. 항상 챌린저에서 있다 보면 1등보다 중요한 게 순방이거든요. 순방을 한번 못하면 점수적인 부분에서는 굉장히 손해를 많이 봐서 순방을 베이스로 깔고 가는 조합을 선호합니다. 그래서 보통 덱계로 한 가지만 하는 사람은 거의 없죠, 챌린저권 가면. 근데 저는 하나에 꽂히면 또 하나만 하긴 하는데 아무튼 뭐 그렇습니다. 나와라 리산한테 좋은 거! 아, 이거 둘 다 리산한테는 그닥 좋은 건 아닌데 강화술사의 심장이라도 가져가 볼까요? 이것도 신비술사처럼 없어도 그만이지만 있으면 좋은 느낌? 그런 거라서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 좋았고, 이 판 같은 경우가 딱 안 풀려서 망한 판이거든요. 체력 관리가 너무 안 돼가지고. 근데 이제 이 덱의 장점이 여기서 나오는 거예요. 얘는 8렙까지 기다릴 필요 없이 그냥 7렙에서 가면 되거든요. 내려주고 이성만 좀 찍어볼까요 일단? <laughs> 아, 이게 아닌데. 아, 이상하게 안 풀리네. 세라핀 등장. 이러면 일단 3, 4, 6에 깔끔하게 넣어주긴 했는데 중요한 거는 왜 안 나올까? 얘도 바꿔줄게요. 얘도, 아이고 못 바꿨다. 자, 다음 턴에 잘 바꿔주도록 하고 복원 하나 더 넣어줄까요? 자, 데미지를 한번 보여드리면 일성이라 기대하기는 어렵지만 요렇게 좀 어느정도 나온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는 3, 4, 6의 학자까지 있기 때문에 마나 회복이 잘 되는 건 물론 피흡까지 가능해서 이제 본인한테 무적을 써가지고 버티면서 다 잡을 수가 있다는 거죠. 근데 물론 일성이라 피통이 너무 작아가지고 하하이 큰일이구만.
이제 2성을 찍고 다시 갈게요. 우리 1성은 조금 선 넘기 때문에 이렇게 바꿔주고 2성. 자, 사교계를 줘서 얘한테 스포트라이트를 잘 받게 해주고 2성이라 달라요. 살짝 보여드리면 데미지가 아까보다 훨씬 강해졌죠. 그리고 제가 이 덱을 해봤을 때 여기 공학에서 초월 같은 걸 가져오는 거 진짜 좋거든요. 이 친구는 끈질기게 오래 싸워가지고 초월을 가져가면 진짜 초월적인 존재가 돼요. 이렇게 물려도 그 3화공이 들어있기 때문에 바로 잘리진 않거든요. 그 옆에 피흡해주는 친구, 그런 친구들도 지금 2명이나 있고. 아이고, 이번에 제가 사교계를 늦게 넣어서 3, 4교계 시너지를 제대로 못 받은 것 같은데? 아닌가? 그리고 뒤집개를 먹어서 비전술사 이런 거 하나 만들어줘도 나중에 빅토르랑 좀 쓰면 되는데, 일단 이거요. 이 판 리산드라 템도 <laughs> 제대로 못 맞춰가지고 어쩔 수 없이 이거를 좀 쓰겠습니다. 자, 가보겠습니다. 여기는 암살자. 제가 이번 시즌 샤코덱도 굉장히 추천을 좀 많이 드렸는데 샤코덱 잡을 때도 리산드라 제가 생각했을 땐 좋아요. 이게 화학공학 때문에 기본적으로 바로 이렇게 안 녹거든요? 그러니까 녹질 않아요. 받는 피해 25% 감소가 있어가지고 그 찰나의 순간 녹진 않고 안 녹으면 남아서 정리를 해주는 거죠. 약간은 샤코 카운터 느낌? 잔나 계절풍도 근거리 암살자들한테는 좀 엄청 좋죠? 참고로 협곡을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까봐 설명드리면 다가온 친구들을 날려보내면서 아군은 피해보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또 먹을 게 별로 없는데 제가 5화공은 그렇게 좋은 것 같진 않거든요? 근데 나왔으니까 쓰겠습니다. 나왔으니까. 그러면 5화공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화학공학은 얘 줄까요? 얘가 어쨌든 살아있으면 좋으니까. 이러면 8렙 조합도 정해졌네요. 워익 빠지고 빅토르 넣고 그 친구를 넣어주면 될 것 같아요. 비전마법사? 어쨌든 이 리산드라 데미지가 후반 가면 조금은 <laughs> 부족할 수도 있어서 그렇게 하는 게 맞는 거죠. 계절풍 이렇게 샤코를 날려보내주고 샤코가 어느 정도 딜 넣어서 피를 깎아도 본인한테 스킬을 써주면 돼요. 아이고, 근데 본인한테 스킬 안 쓰네요. 자, 50% 내려왔다. 이렇게 본인한테 스킬을 쓰면 고연포 샤코도 이 사거리가 닿아서 맞거든요. 그리고 무적으로 어그로 빙봉 한번 해준 다음에 잡는 그런 <laughs> 덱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굉장히 무난하죠? 안정적이고. 그리고 여기서 이제 검이랑 지팡이 두 개 중에 하나만 주면 되는데, 아, 주냐? <laughs> 안 주면 곤란하거든요? 아, 나왔다 나왔다. 아, 다행이네요. 이런 보보보. 오케이 오케이. 보보보. 성배 하나 없는 건 좀 아쉽고 넣어주고, 성배가 좀 돼줬으면 좋았을 텐데 아쉽습니다, 그 부분은. 하지만 일단 중요한 건 리산 삼성. 자, 얘도 잠깐 버릴게요. 그리고 어결에 워모그.
요렇게 넘겨주면 될 것 같아요. 자, 가보겠습니다. 이러면 풀템도 갖췄겠다. 굉장히 데미지는 나올 거거든요. 그리고 그 쇼진 같은 여는 템이 없음에도 mana가 굉장히 빨리 차죠. 이 외에도 만약에 학자 같은 상징을 가져오면 다학자를 넣어서 더 빨리 하는 방법도 있는데, 나이스! 아무튼 뭐 2성인데도 5연승. 삼성 찍자. 원래 3코덱은 삼성을 기본으로 깔고 가죠. 1등 하려면. 의외로 좀 안 나오는데? 3코덱이 많아서 3코를 많이 짚어줘가지고 잘 나올 줄 알았거든요? 얘는 좀 의외인데? 뭐야? 이거 버릴게요. 의외로 막 잘 나오거나 하진 않네요. 갑니다. 이쪽은 요들인데 요들 상대로 좋고 나쁜 건 잘 모르겠지만 용발 상대로는 안 좋아요. 이게 AP덱의 단점이거든요. 이게 어떻게 보면 가장 치명적인 단점 중에 하나가 바로 이거인데, 근데 이것도 해결할 수 있는 방법 한 가지. 저도 그건 좀 고민해볼게요. 당장 떠오르진 않네요. <laughs> 근데 어쨌든 이번 시즌은 운빨 요소들도 굉장히 많아서 요런 거 다른 거를 바꿔주면 또 강해질 수도 있다는 거죠. 예를 들면 화학 자폭병 이런 거라든지. 그리고 여기서 저는 빅토르를 그냥 먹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요. 그렇게 하겠습니다. 딜이 좀 부족한 것 같아서. 자, 가보겠습니다. 그리고 가고 나올만한데 안 나오네? 어이, 아니 왜 그래? 아, 이제는 삼성 안 찍으면 안 되거든요? 지금 샤코 삼성 다 나왔는데, 아 진짜 어거지로 찍었다. <laughs> 이거는 얘 줄게요. 이런 느낌? 아, 이 판 굉장히 좀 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도 렙업하고 비전술사 들어가면 데미지 더 오르니까 있어보고. 자, 이렇게 리산이 스킬 한번 쓰면 데미지 엄청나죠? 이게 너프가 된 거예요. 원래는 제가 기억하기로는 삼성 기준 650이었는데 575로 너프가 되긴 했지만 데미지 지금도 엄청 잘 나온다는 거죠. 아, 근데 이번에 초월 시너지 안 뜬 거 좀 아깝네요. 이 초월 떴을 때가 진짜 리산이 사기인데 아쉽구만. 이번에는 옹기종기 모여서 이렇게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저는 이렇게 뭉쳐놓는 걸 별로 안 좋아하긴 하는데 뭐 타릭도 있고 하니까 기대해볼 만한 것 같아요. 자, 여기는 난동꾼이라 굉장히 단단해서 잘 안 죽는데 중요한 건 저도 잘 안 죽어요. 그리고 빅토르라는 친구가 생겨서 서브 딜러까지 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제가 이긴 것 같습니다. Good! 딜량 17,000. <laughs> 어마어마하죠 진짜로. 원래는 마나통 100짜리 스킬이라. 자, 이 총검은 얘 주도록 할게요. 그래도 빅토르가 스킬 한번 써주면 데미지는 강해서 갑니다. 이쪽은 요들인데 삼성이 굉장히 많죠. 하지만 그래도 리산드라 스킬 한 번이면 데미지 깜짝 놀랄 거예요 진짜. 자, <laughs> 2000이 넘게 들어갑니다. 2000이. 지금 별다른 그런 성배나 다른 부수적인 걸 받지 못했음에도 깔끔하게 컷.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이 정도 덱이 만약에 그대로 나온다면 1tier가 될 것 같죠? 그리고 나서 업에서 비전술사를 맞춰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판에는 제가 화공 시너지가 이렇게 있어서 오화공을 볼 겸 얘를 쓰고 또 사격에도 있으니까 갈리오를 굳이 쓸 필요 없기 때문에 이렇게 가면 될 것 같아요. 갑니다. 원래 백스는 앞에 치지만 여기 암살자가 좀 있어서 제가 뒤로 좀 놨거든요. 자, 리산드라가 스킬 한번 사용하면 이건 좀 아까워요. 방금 삥난 건 좀 아까운데, 자, 이렇게 즉사 안 당합니다. 즉사를 안 당한다는 건 결국은 암살자는 리산드라 덱을 이기기가 굉장히 힘들다는 거죠. 분명 샤코 덱 이번에 나오자마자 제가 좋다고 굉장히 <laughs> 말을 많이 했지만 또 리산을 해보니까 샤코 덱이 리산 상대할 때 좀 안 좋은 것 같기도 하고 그래요. 그리고 남은 상대는 여기 value deck 오코 삼성 놀이네요. 설마 찍겠어? 그거 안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 암살자가 남았는데 이미 이긴 것 같은데요? 징크스가 좀 매섭긴 하지만 제가 화학공학이기 때문에 이거 징크스한테 맞아도 한 번에 안 터져요. 리산이 안 터진다는 건 결국은 이긴다는 거죠. 자, 이렇게 맞아도 본인한테 스킬 쓰면서 무적 상태로 피해복을 해야 되는데 본인한테 쓰지도 않네요. 나이스. 카이사는 날파리처럼 날아다니다가 죽네요. 그냥 솔라리? 이번에 여기 만날 거니까 이 친구를 뒤로 좀 내려줄까요? 이런 무조건 이긴단 마인드. 갑니다. 암살자의 단점! 1대1이 되었을 경우 이렇게 배치를 카운트 당하기 쉽기 때문에 약간 불리할 수 있다는 거죠. 1등 하기는. 계절풍! 아니 근데 배치를 잘했다 생각했는데 이것도 별로 잘한 것 같진 않거든요. <clears throat> 이겼으니까 됐죠? 하트. <laughs> 자, 그리고 이제 남은 상대는 여기 고밸류. 헐. 아니 너무한 거 아니냐 이거네? 아, 여러분들 이거 못 이기는 건 양해 부탁드릴게요. 어쩔 수가 없거든요. 잠깐만, 그래도 좀 고민해볼까? 마나통이 좀 적기 때문에 오히려 리산드라만 앞으로 빼두면 이길 것 같아요. 진다는 말 취소하겠습니다. 아니 덧발까지 있어서 이기기 조금 힘들 것 같긴 하지만 가능하니? <laughs> 자, 바로 일단 한번 풀어주고. 헐, 가능하니? 나이스! 자, 유미 좀 매서운데 아하, 오히려 안 좋은 것 같네요. 이렇게 배치하는 게 좀 더 스킬 한번 빨리 써서 끊고 해야 되겠는데? 자크 같은 친구를 앞에 놓쳐. 괜히 뒤로 뺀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방금 그게 저의 마지막 기회였는데, 응? 방법이 있나? 집행자?
바이 피오라 케이틀린, 바이 피오라 케이틀린, 바이 피오라 케이틀린. 피오라 나오긴 했는데 아, 의미가 없겠다. 저희 구원은 일단 스킬을 빨리 쓰게 해서 빼볼까요? 얘한테? 얘가 스킬을 좀 빨리 써줘서 저거를 빼주면 가능성이 좀 있을 것 같은데, 아이고 이번 리산공이 좀 삥났어요. 아니, 오크 삼성 이기려고 하는 건 좀 선 넘긴 했지만 아, 좀 실수한 것 같아요. 두 명일 때 제대로 배치를 했어야 되는데 덧발을 너무 크게 신경 못 써서 까비오. 어쨌든 리산 덱은 전 좋은 것 같습니다.